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목요일 시장 마감을 했는데요. 아, 오늘도 쉽지 않고 어려운 시장이었습니다. 자, 요즘에 여러분들 그 댓글을 지금은 달 수 없게 법이 바뀌면서 어, 여러분들의 격려, 예, 그리고 뭐 응원, 예, 그리고 질책, 예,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으니까 많이 그립습니다. 예, 그래도 여러분들이 항상 댓글은 못 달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잘 봐주시고 있지 않을까 마음으로 응원해 주시고 또 때론 질책도 해주시고 어, 때론 격려도 해주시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여러분들이 영상 잘 봐주시고 있다고 믿고요. 예, 믿어봅니다. 저도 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부족하지만 예, 지금 시장도 어렵지만 여러분 이럴 때 진짜 으쌰으쌰 한번 부탁드려 볼게요. 좋을 때 좋은 것보다 어렵고 힘들 때, 예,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어, 그 사람의 가치가 나온다고 합니다. 예, 그 가치가 나온다고 하니까 우리는 이럴 때 빛나는 사람들이죠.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시장 속보부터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엔비디아 AI 반도체 폭락한 건 아실 겁니다. 시간 외까지 예, 블랙웰 생산 지연 소식 때문에 영향이 컸습니다. 실적은 잘 나왔죠. 예, 그런데 사 분기 수십억 달러 매출이 나올 거고 사 분기에 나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고 이야기해도 시장은 아, 요지부동이었죠. 시간 외에서도 그냥 이렇게 급락이 나왔는데, 아, 원래 네 배에서 다섯 배씩 성장하던 회사가 컨센 조금 상회하니까 그거에 실망했다라고 표현하는 게 전 이해가 안 되긴 하지만 어쨌든 주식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이 이유가 아니었나. 물론 오백억 달러, 약 무려 육십육조 원가량의 자사주 매입을 하면서 어, 우리는 아직도 견조하고 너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어. 이런 이미지도, 예, 시그널도 보내오긴 했거든요. 자, 덕분에 사-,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오늘 야, 정말 많이 힘들었죠. 자, 삼성전자 마이너스 삼 퍼센트 급락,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 역시나 마이너스 오 퍼센트 급락. 이거 그나마 회복한 겁니다. 예, 마이너스 육 퍼센트에서 그나마 회복을 했는데 형님들이 이렇게, 어, 부지런히 순매수를 해주시고 있네요. 어제 그래도 좀 들어왔던 게 기관 쪽에서 숏커버가 들어온 건지 모르겠는데 아니었죠. 예. 반대로 엘지에너지 솔루션, 야, 삼성 에스디아이 어디 갔나요? 예, 삼성 에스디아이도 좀 올랐는데, 예, 오 퍼센트. 덕분에 반사 수혜로 이차 전지가 급등세가 좀 나와주긴 했습니다. 오늘 알테오젠은 좀 쉬어갔죠. 예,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요게 지금 시총이, 예, 얼마 차이가 안 납니다. 얼마 차이 안 나다 보니까 일, 이위가 지금 오락가락하고 있는 상황인데 글쎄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예, 나머지는 특별하게 이슈가 될 만한 종목들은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자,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좀 이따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자, 그 사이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차전지가 좀 강세를 보였는데 엘지엔솔이 요즘에 연일 상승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도 힘을 냈습니다. 자, 전고체 배터리 B샘플 개발 완료했다는 소식이 나왔었는데, 어, 이게 인터넷 그 인터넷 기사 뉴스하는 회사에 나왔는데 들어가 보니까 없어졌습니다. 아, 이게 엠바고 성격이 있었는지 덕분에 뭐 유일 에너테, 에너테크 같은 종목이 상한가도 나오고 이차전지 강세를 좀 보이긴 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그 얘기를 드렸습니다. 이차전지가 어, 이엔플러스가 됐던 금양이 됐던 어떤 에코프로가 됐던 어떤 종목이 됐던 이 회사들이 강세를 보이기 시작하려면 리튬 가격이 무조건 예, 올라가줘야 되는데 얘는 유지부동이죠. 그 사이에 변화를 줄 수 있는 건 전고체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도 급등 시세가 나왔습니다. 덕분에. 자, 아쉽기는 합니다. 강세가 좀 이어져야 되는데 기관 쪽에서 연일 순매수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오늘 한 육십육억 정도 대량 순매수를 해줬는데 이때도 제가 더 이상 가기 쉽지 않습니다라고 말씀을 그때 드렸었죠. 밀릴 수 있으니까 욕심내지 말고 익절하셔라 라고 제가 그때 한번 안내를 드렸고, 자, 이 박스권을 아예 벗어나야 되는데 지금 이 구간이었죠. 장대 양봉 상한가였는데 갭도 없이 갭 하락을 해버렸습니다. 원래 같으면 갭 상승을 해야 될 걸 갭 하락을 했죠. 이것도 꼬리가 달리는 바람에 내일은 좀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시장도 영 좋지가 않고요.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유일에너테크가 오늘 상한가를 갔어요. 와, 이거 아침에 보고 있었는데 설마 설마 했는데 상한가를 붙이고 깜짝 놀랐습니다. 원래 같으면 뭐 한농화성 이런 종목들이 붙여야 되는데 이미 여기서 어느 정도 해먹었기 때문에 상승폭이 조금 나오긴 했는데 아쉬운 흐름 예, 나왔고, 금양은 아시는 것처럼 이슈가 있었죠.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오늘은 좀 버텨줬습니다. 이차전지가 다행히 예, 힘을 내주는 바람에 제가 이거 이탈하면 안 됩니다라고 이렇게 그어드렸는데 오늘은 조금 버틴 흐름이 나와서 다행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버틴 흐름이, 횡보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오늘 또 미장을 좀 봐야겠지만 내일 금요일 팔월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자, 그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대응을 해야겠죠. 예, 참고해 주시길 바라보고요. 요게 좀 아쉬웠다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이차전지는 여기 엘젠솔부터 시작해서 예, 지엠포드까지 아, 요거 이렇게 조금 올려볼게요. 자, 이제 그 개발 요거 업데이트, 전고체 양산기 업데이트를 했는데 삼성 에스디아이가 예, 이십칠 년입니다. 그 나머지는 여기는 반고체, 어, 폴리머의 반고체고요. 이십육 년 이것도 전고체긴 한데 중국 회사 믿을 수가 없고요. 자, 나머지 두 개의 회사 폴리머 전고체로 나와 있는데 중국 회사들이고, 어, 이십사 년 하반기, 여기는 또 하반기라고 나왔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국 회사들 믿을 수가 없고요. 어, 최대 빠른 게 보인다면 이십칠 년입니다. 이십칠 년.
예, 지금은 그 안에 오늘 뭐 그 소식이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 에스디아이 관련돼서 전고체 B샘플이 어, 개발하여 슈퍼카에 공급한다고 하는데 워낙 비싸기 때문에 전고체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전반적으로 이차전지가 포기할 수는 없는 거지만 예, 강세를 보이긴 쉽지 않다. 단기적 이슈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돈벼락 돼지부자 착착 붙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예, 여러분도 복 받으시고 예, 저도 아, 진짜 유튜버로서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에스오에스랩은 제가 우리 이번 주 화요일날 공략을 시작을 해서 예, 십 퍼센트의 절반 익절하고 칠천 원까지 가져가겠다고 안내를 드렸던 종목이죠. 예, 이렇게. 자, 그래서 어제도 말, 말씀을 드렸는데 자, 시, 시간 외에 상한가 붙여버리면서 십육 퍼센트 수익권까지 안겨줬습니다. 자, 그래서 아침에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안내를 드렸죠. 장 전에 시가부터 분할 익절을 잡아가시라고 했어요. 어, 분위기상 예, 사실 동시호가를 계속 보고 있었는데 강세를 보일 거였다면, 상한가를 붙일 거였다면 어, 더 올렸어야 되는데 힘이 좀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시가부터 분할 익절 잡아가시라고 안내를 드렸고, 우리 고점 예, 칠천백팔십 원 시가부터 분할 익절을 잘 잡으셨다면 십구 퍼센트권, 십구 퍼센트대 예, 수익권까지 잡아가셨을 겁니다. 아, 공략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기대가 되긴 하는데, 예, 어디 갔나요? 예, 에스오에스랩. 자, 이게 지금 요걸 지울게요. 예. 자, 지우고 다시 보겠습니다. 자, 오늘 시-, 고가가 칠천육백육십 원이었어요. 어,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분봉으로 가볼까요? 네, 분봉. 어, 계속 흔들어댑니다. 이렇게 시가 이렇게 띄워놓고 눌리는 척 하다가 끌어올리고 나서 한 번씩 한 번씩 더 치고 올리려고 애를 쓰다가 자, 종가에는 밀리긴 했습니다. 어, 제가 시가부터 안내를 드렸는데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가신 분도 분명히 있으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자, 에스오에스랩, 예, 추세 보고 들어갔고, 어, 현대차 이슈로 예, 급등세가 나와서 꿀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면 오늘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 집중해서 잠깐 봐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 전 세계 품귀, 예, 위고비가 시월 한국에 온다는 소식이 아침부터 올라와서 제가 두 종목을 여러분들께 예, 관심 종목에다가 포함해달라, 예, 편입해달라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일라이 릴리, 릴리가 무려 약값을 삼십팔 퍼센트나 낮췄습니다. 경쟁을 굉장히 그 뭐예요? 어, 선점하기 위해서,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엄청난 경쟁을 하고 있는데 무려 오십삼만 원, 그래도 칠십삼만 원입니다. 와, 다이어트가 정말 어렵긴 한데, 자, 지금 전 세계 품귀는 위고비인데 이거는 백육십만 원이 넘는다고 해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 위고비는 시월 달에 오잖아요. 근데 릴리의 비만 치료제, 어, 이게 제파운드인가 그리고 마운트론가 뭐 이름이 우리나라식으로 그렇죠. 이거는 아직은 기약이 없습니다.
국내 출시 계획은 아직은 없어요. 하지만 이것도 관심 있게 봐야 되고, 어, 똑같이 여기 관련 수혜주를 우리가 아침부터 제가 관종에 담아달라고 한 종목들을 공략을 했는데, 국내도 활발하게 예, 비만 치료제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한미부터 예, 쭉 시작해서 어, 펩트론까지, 펩트론도 최근에 좀 이슈가 있, 있긴 했는데 이 종목들도 보면 전임상 단계 이런 거 볼 필요가 지금 별로 없긴 한데, 어, 제가 볼 때 그렇거든요. 아, 그래도 임상 일 상, 이 상 정도까지는 봐야 될 것 같고, 한미약품이 삼 상인데 실패할 가능성도 있으니까 참고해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겠죠. 예, 이런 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제가 공략한 종목은 예, 블루엠텍을 공략했어요. 아, 제가 원래 여러분께 이거를 오전장에 체크를 하면서 수급이 안 들어와가지고 좋은 소식이 나왔는데 수급이 안 들어와서 체크만, 모니터링만 하고 있었거든요. 모니터링만. 근데 오후장 들어와서 예, 제가 집중이라고 올려드리기 시작한 이후부터 계속해서 갑자기 브이아이까지 들어가 버려가지고, 아, 원래 올라갈 때 한번 눌러줄 때 기다리고 있었는데 예, 바로 올리더라고요. 어, 힘이 굉장히 세게 올리고 롤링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자, 비만 치료제 위고비 한국 상륙 임박, 이건 기존에 나왔던 소식이고, 중요한 거 그 밑에 뭡니까? 전세계 품귀인데 자사, 자가주사 필수 소모품까지 공급한다는 소식이 추가로 나왔어요. 의료계 쿠팡. 예, 제가 오늘 썸네일에서도 말씀을 드린 건데 의료계 쿠팡 굉장히 지금 블루엠텍 같은 경우는 어, 성장세가 대단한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만 말씀드릴게요. 자, 위고비가 시월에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이미 어, 유통을 맡고 있고 거기에 어, 자가주사 필 소모품까지 한다면 실적 개선되는 건 너무나 당연하죠. 그리고 위고비가 품절 소식이 또 나오기 시작, 흥행했다 소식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관련주로 또 급등하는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얘가 상장한 게 십이월 십삼일 날 상장을 했어요. 자, 유통주식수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최대치가 지금 일 년짜리, 아, 이 년, 일 년 있는데 이걸 하나고, 어, 우리 사주업이니까 의미가 없고요. 자, 최대 주주는 이 년 육 개월이고, 예, 마지막에 좀 긴 게 주식회사 에이치엔, 에이치케이, 아, 이름도 어렵네요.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 자, 그럼 이걸 보고 우리가 뭘 판단할 수 있을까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자, 그래서 제가 그걸 다 확인하고 뭘 들어갔습니까? 눌릴 때 기다려야 된다라고 블루엠텍을 관중에 넣어놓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뭐라, 뭐라고 썼어요? 눌릴 때까지 기다리셔야 된다. 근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시장가로 밀어버리긴 했는데 만 구천육백오십 원 이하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추세는 우상향 패턴. 자, 요게 구 퍼센트 급락했을 때 차익 매물을 다 받아내고, 제가 여기서 바닥에 돌아 올리는 걸 보고 있었는데, 자, 그래서 전고 돌파 흐름이 나올 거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의도적으로 시장가를 누르고 있으니까 그대로 보유한다라고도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공략하신 분들 분명히 계시겠죠? 자, 이렇게 제가, 어, 차트 분모까지 보면서, 예, 이렇게 안내를 드립니다. 아마 바쁘시더라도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시간, 좀 더 저가에 잡으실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 거예요.
어, 이거 만 구천이백 원 이하의 추매 여유자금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진입해달라고까지 부탁을 드려서 평단을 좀 낮추실 수 있게끔 진행을 했고요. 자, 블루엠텍 십삼 퍼센트대 이만 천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종가 마감을 했고요. 시간에 아직은 별다른 흐름이 보이진 않고 있지만 칠 퍼센트대 우리가 수익권에서 마감을 했어요. 자, 이 종목을 보시면 제가 이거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이것도 볼게요. 블루엠텍. 자, 방금 제가 유통, 그러니까, 어, 보호예수 말씀을 드렸는데, 자, 기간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자, 상장되고 나서 칠만 오천구백 원. 예, 칠만 오천구백 원을 갔던 주가예요. 아, 엄청났죠? 예, 엄청났는데, 자, 중요한 그게 아니고, 십이월, 자, 일월, 이, 시, 여기서 한 달이죠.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이 끝났습니다. 자, 끝나고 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육 개월 딱 지나고 나자마자, 예, 수급이 붙기 시작을 합니다. 딱 여기 육 개월째였거든요. 예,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보호예수 물량 다 정리가 되고, 그때부터 파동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대박이죠, 여러분? 예, 딱 그 타임이 끝나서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고, 제가 전고 돌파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전고를 돌파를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이만 천백 원에 마감을 했어요. 오십이 주 신고가로 마감을 했는데, 자, 그렇다면 오늘 거래량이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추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을까요? 적을까요? 아, 저는 높다고 봅니다. 우리 지금 그 상회 가족분들, 예, 요즘에 어, 시청률이 정말 안 좋기 때문에 저도 속상한 마음이 있는데, 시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예, 수익보다는 보유 종목들 손실 내지는 뭐 시장이 재미없다 보니까 관심도가 많이 떨어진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럴수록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어, 계속 시장을, 어, 보셔야 돼요. 이 경험이 쌓여야 됩니다. 어려운 시장에서 이겨낼 수 있으시려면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서 계단식으로 이 실력도 올라가시는 거로 전 보거든요. 자, 오늘 블루엠텍을 우리는 멤버십방을 공략을 해가지고 수익권이긴 한데요. 자, 지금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돼요? 이 앞에 있는 매물들이 다 소화가 됐죠? 맞습니까? 다 소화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소화를 다 했기 때문에, 자, 이 위에 있는 매물을 볼, 보려 그러면, 자, 이 정도 구간부터 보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매물이 있다 없다? 거래량도 없고 매물도 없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얼마까지 노려볼 수 있을까요? 내가 여유가 좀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얼마? 이만 오천 원 부근까지도 추세 상승. 여기서 분명한 건, 중요한 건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어, 단박에 뭐 이만 오천 원까지 바로 뚫어 올리겠다, 이걸 기대하지 마시고, 예, 이걸 기대하지 마시고 이런 파동들을 보-, 만들어가는 걸 보셔야 됩니다. 자, 이제 오일선 추세를 만들어가면서 내일 추가 상승이 좀 나오는데, 제가 볼 때 그렇군요. 오늘 그 미장 보고 내일 금요일장이기 때문에, 예. 자, 이 정도 구간 얼마입니까? 이만 이천육백 원 부근, 예, 이만 이천육백 원 부근까지 상승했다가 눌릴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나서 추세 상승을 만들어 갈지를 우리가 봐야 됩니다. 자, 여기서 눌렸다가 이거 타고 이렇게 올리는지를 봐야 돼요. 자, 지금 바이오로, 어, 섹터 수급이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 정도까지는 여유가 충분히 있다. 욕심내면 이 정도고요. 예.
자, 이 정도까지니까 이만 오천 원대, 예, 이만 오천 원 부근까지 조금 더 내려볼까요? 예, 이 정도. 이만 오천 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여유가 있고, 자, 내가 욕심을 내서 시월, 십일월까지, 연말까지 이거 보유해도 괜찮을 것 같아 라고 생각되시면, 어, 삼만 원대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욕심을 좀 내봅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블루엠텍이고요. 자, 추가로 한 종목 더 있죠. 우리가 삼십 퍼센트대 꿀수익을 냈던 종목 에스엘에스바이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상한가 삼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냈죠. 자, 마찬가지로, 어, 위고비 관련주입니다. 얘는 품질 검사를 맡고 있어요. 자, 품질 검사. 자, 제가 이거 의도적으로 만들어, 만든 걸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바닥권에서 다시 돌려서, 자, 요렇게 진짜 뭐 흔히 얘기하는, 예, 밥그릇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자, 이 과정이 지속이 되고 있는데 수급이 빠지질 않습니다. 오늘도 소폭 올랐죠. 아, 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어요. 이걸 드릴까 블루엠텍을 드릴까 하다 이건 우리가 꿀수익을 이미 냈던 종목이기 때문에 블루엠텍에 좀 아까 말씀드렸던, 어, 보유해서 제가 체크하고 상황이 나쁘지 않아서 들어갔고요. 자, 이것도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예, 에스엘에스바이오. 자, 우리는 어디에 집중한다? 자, 블루엠텍에 집중을 해 봅니다. 자, 위고비 말고도, 예, 의료, 의료, 의료계 쿠팡이라고 불릴 정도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실적 개선 기대감, 위고비에 대한 기대감으로, 어, 우리 수익을 극대화하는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차, 텔레그램 참여하신 방법 팔일공삼 삼오육칠 동행 두 글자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구만 원의 가치는 할 거로 보고요. 이십일만 원의 가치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 직접 판단해 주시고 시장이 어렵고 힘들다고 위축되거나, 예, 여러분 진짜 포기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이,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는데 늘 그래요. 그런 시기를 잘 이겨내셨던 분들이 시장이 좋아질 때 어떻게 됩니까? 이런, 이런 구간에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마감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미 포기하신 분들은 여기서 추격 매수하기 바빠요. 자, 우리 그러면 안 되겠죠. 구월달 금리 인하 기대감에 유동성이 확보됩니다. 물론 추석이 있어서 십팔 거래일 진행이 돼요. 십팔 거래일. 자, 시간이 작다고, 어, 적다고 우리가 수익을 못 내는 게 아닙니다. 집중해서 수익 극대화해드릴 수 있는 종목들 가져갈 거니까 참여하실 분들 팔일공삼 삼오육칠 동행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여러분께 늘 부탁드리고 있죠. 동행, 예, 함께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예, 같은 곳을 가는 것이 아니라 같은 마음으로 가는 것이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정말 맞는 말이 아닌가 싶어서 여러분께서 소개를 해드려 봅니다. 어, 어렵고 힘든 시장이라고 절대 위축되지 마시고요. 자, 진짜 그렇습니다. 예, 우리 지금 함께 참여해 주시고 계시는 우리 멤버십, 아, 가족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어, 여러분의 선택은 늘 옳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늘 옳으니까 여러분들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예, 오늘 하루를 행복하게 살아가실, 예, 자격이 있으신 분들이고 이 어려운 시장만 슬기롭게 이겨내 주신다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요. 김부장과 함께, 예, 끝까지 동행의 그 방향으로 가주시기를 부탁드려 봅니다. 어, 저는 내일 팔월 마지막 거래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